600일 축하드려요. 제 생일이랑 겹쳐서 기분 좋음 우후.
Hi.
냠냠.
헉 퀄리티 미쳤다.
제하 600일 축하하러 개까티 달려왔습니다. 뭔데 낯가려지냐?
나도 어색해. 나도 어색하다고. 아니, 나 손 안 올렸다고, 이씨.
3D 어깨 포상 뭐야?
제하.
아유, 감사합니다.
600일 축하드려요.
아유, 감사합니다.
제하 600일 축하해요.
엿먹어. 엿먹어. <laughs> 야, 이건 너무 좋다. 야, 엿먹어. 엿먹어. <laughs>
이게 포상이지.
아? 이상한 애들이야, 진짜.
3D의 순기능. 그만 줘라 사장아, 욕 줄인다며?
욕은 줄였어.
세상에 어떻게 된 게 3D 도 이렇게 블링 블링하니 화려하니 다나하니 이렇게 세상 모든 수식어를 가져다 붙여도 다 어울리게 잘생겼지. 진짜 짱 잘생겼다.
아, 피곤해.
이게 바로 밥 안 먹어도 배부른 게 이런 느낌인가. 사장도 마마랑 파파분도 넘나 고생하셨습니다.
뭐라는 거야, 씨. 좀 어색하고 좀 아직 덜 돼가지고 나중에 한번 다시 해야 되지 않나 생각 중입니다. 나 팔을 안 올리거든? 지 혼자 올라가.
제하 제이님 방송 본지 한 달밖에 안 된 뉴비지만 600일 축하드려요.
그래서 사장도 오늘 쫄쫄이 입고 fuck you하고 있는 거야?
아니, 나 집에서 캠으로 존나 편하게 하고 있는데?
시옷.
나 심지어 하체 안 보여줄 건데 귀찮아서? 귀찮은데? 안 할 건데? 내가 왜?
근데 배경 혹시 호텔방이에요? 어머어머.
네, 호텔방입니다. 아, 됐다.
600일 축하드려요.
아유, 감사합니다.
전신 주라쭈.
<clears throat> 싫어. 싫어. 아, 세타임 귀찮아. 다음에 봐. 공연 끝나고 나면 할 거야. 하. 아, 그건 줄 수 있음. <laughs> 와. <laughs>
아, 정수리 냄새를 준다는 거야?
이건 항공캠이 아니라 정수리 캠이잖아.
제하 600일 축하드려요. 3D 너무 예쁘세요 유.
감사합니다. Hi.
항공사스 이케 본다고?
그건 전신이 아니잖아 사장아. 좀 주지는.
어.
600일 축하드려요.
아유, 감사합니다. 아니, 내가 앞으로 갈 수가 없어. 앞으로 가면은 뭔가 애가 앞으로 가.
아, 뭔가 되게 이상해 느낌, 시옷.
이쁘다 이쁘다.
아, 피곤해. 아니, 잠도 못 잤단 말이다. <clears throat> 오늘 방송 길게 하진 않을 거고요. 공지? 공지? 600일 방송 잠깐 하고 펭구 캐릭터 보여준 다음에 아마 방송하지 않을까 싶습니다. 펭구 캐릭터는 이제 코이가 입어서 세팅을 해놔가지고. 아, 에? <laughs>
600일 축하 축하.
아! 펜칸 누나 감사합니다. 고마워요 누나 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 하여튼 3D 이렇게 나왔습니다. 네. 내가 좀 뒤로 가야겠다.
제하 600일 축하드려요.
지금이구나. 601 축하해요.
하... 우와! 위더규 누나 감사합니다. 고마워요 누나 감사합니다.
제하 600일 축하드려요에서.
위에서 내려다보는 시점 우마이.
600일 축하해요. 3D 너무 예쁘네요.
감사합니다. 아니 뒤로 좀 가.
600일 축하드려요.
제하.
제하 600일 축하드려요. 3D 진짜 너무 예뻐요.
와 이거 현타 씨. 감사합니다. 하지마!
아 이쁘다. 600일 축하해요.
그냥 너네끼리 600일 축하하고 말아. 히히히 누나 감사합니다. 고마워요 누나 감사합니다. 고마워요. 감사합니다 누나. 감사합니다.
오늘 좀 현타 세게 오겠다야.
아 오늘은 술 땡기는데? <laughs> 야 오늘은 좀 많이 쉽지 않은데.
넓고 푸른 하늘 아래 사랑이 피었다.
아
수많은 꽃들 사이 넌 아름다웠다. 다시 한번 아프게 널 불러봐도 돌아갈 수 없다 너에게 두 번 다시.
예쁘긴 하다.
대창의 소주싸.
600일 축하해.
감사합니다 맞돌이님.
오랜만에 들어볼래? 시옷 정면샷으로 해줘.
바라는 것도 많네.
달콤한 숨소리 널 만나 웃음 많았던 계절
케사디아 누나 감사합니다. 고마워요 누나 감사합니다. 고마워요 감사합니다.
600일 축하합니다.
감사합니다. 이것도 되나? <laughs>
왜 나도 현타가 오는지 설명 좀.
내가 어떻게 알아 이씨. 내가 어떻게 알아?
쿵쿵따리.
침묵보다 더 큰 오해만 남아.
이 공간 홀로 서 있어. 너와 밤새워 나누고 싶어. 정말 많이 네가
사장님 오늘 다시 보기 남을 수 있겠죠. 세팅 다시 하셨어도 어제 또 날아가서.
아니요. 노래 세팅이 좀 문제가 있기는 해 지금.
600일 축하드려요.
세팅 아직 덜 됐어요. 이거 세팅한다고 시간이 없었어가지고. <laughs> 뱀이야?
사장 600일이야? 축하해.
에. 나 뱀이야?
우리 그럼 치지직에서 봐야 하는 거야 다시 보기?
600일 축하해용.
전지적 노비 시점 맛있다.
이게 왜 노비? 아, 취향 이상하네. 참 특이한 애들이야.
이상하다 오늘따라 눈매가 그윽해 보이지 왜?
눈매를 좀 바꿨습니다.
제하. 감제이 600일 축하한다 으흐흐.
어? 잠깐만.
제하 어머 곱다.
된다. <laughs> 되는데 이거?
혹시 윙크가 적용되나요?
제하. 600일 축하해요.
치인다.
<clears throat> 병원 가라. 치였으면. 아, 그러니까 이게 법규를 하고 싶은 게 아니라 봐봐. 자, 봐봐. 슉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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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슉. 예이. <laughs> 예이. <laughs>
600일 축하해요 사장.
아유, 감사합니다. 손 크다고? 내가 더 큰 것 같은데? 캐릭터보다?
너가 뭐야 곧 죽이겠다는 뜻인가?
다 되네? 우와. 하트를 어떻게 함? 이거 잘하면 하트가 되겠는데요?
저 욕대달아서 킹받네.
이거 잘하면, 잠깐만. 어? <laughs> 잠깐만, 이걸로 되나? 아이야! <laughs>
내 머리에 이만한 혹이 나게 하겠다.
사장 보니깐 계속 욕하고 싶은 거지?
안 돼. 불편해. 아, 일로 와. <laughs>
응, 안 해줄 거 알고 해줄 맘도 없는 거 알아. 사장아 그만해.
아. 아.
600일 오래 방송해줘서 감사합니다. 어우, 어제 콘서트 티켓값 주고 한동안 참아야지 했는데 사장이 내 브레이크 고장냈어요.
아! 유라 누나 감사합니다. 고마워요 누나 감사합니다. 고마워요. 감사합니다. 뱀이야? <laughs>
사장 얼굴 보여.
이제 600일 왔으니 보니쓰리 주년 챙기자 우리 흐흐.
얼굴이 보여? 미친. 반초카트 해달라고?
송곳니가 뭔가 실감난다. 덕큐가 한참 좋을 나이. 웃는 거 너무 순수해.
그래서 왜 고양이 최고야 누나 감사합니다.
뭔가 3D는 서글서글해 보이는 느낌.
고마워요. 감사합니다. 고마워요.
네, 그럴 줄이랐다. 역시 사장 하트는 절대 안 해.
에이. 아.
사장아 너 또 잠 안 잤어? 설마지만 물음.
아까 부동산 갔다가 바로 연이 깨워서 밥 먹고 와서 지금까지 세팅했어. 점점 노래해 일꾼이 좀 해.
아니요, 안 이쁜 곳이 없네요.
콩치바치 콩치바치 이쪽 손이 진짜 불편해. 이 오른손.
올만해. 패배.
하... 오, 아! 우리 제이 귀여워 귀여워 감사합니다. 귀여워요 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 쿵치빠치 쿵쿵치빠치 있다면. <laughs> 아, 봤어? 안쪽 머리? <laughs> 눈치 빠르네. 오, 신기하다. 신나는 노래 듣고 싶은데?
아침이 밝아오면 먼저 너의 연락을 확인했던 그날의 시작이
됐다. <laughs> 나 이렇게 기울어져 있다니까? <laughs> 내가 앞으로 오면 애가 자꾸 기울어져 있어. 뒤로 이렇게 가야 돼. <laughs>
키, 키스, 키가라고 싶으니깐 넘 가까이 오지 마요. 해롱해롱 얼굴.
뒤로 가 있으면 애 좀 괜찮나? 괜찮네. 야, 근데 이럴 거면 버추얼이랑 뭐가 달라? 아유, 감사합니다.
600일 축하드려요.
왜 다 누나 레이스 누나 감사합니다. 고마워요 누나 감사합니다. 고마워요 감사합니다 누나. 하...
사장 600일 축하드려요.
자유분방한 손.
물결표 안 보내려 했는데 너무 이뻐서 못 참았다.
감베베 누나 감사합니다. 고마워요 누나 감사합니다. 손 가만히 있어라. 안 움직이잖아. 감사합니다 누나 고마워요. 조랭이 떡이냐고? 좀 더 뒤로 갈 수 있나? 어정쩡한 거 봐. <clears throat> 서 있는 게 너무 어정쩡해.